오늘 제목은 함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뭐라고요? 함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이번 주에 보니까 화요일 팔 일 날 일본 아모리현, 아오모리현에서 진도 칠 점 육, 칠 점 오조의 칠 점 오의 강진이 발생했죠. 그리고 나흘 후에 다시 육 점 칠의 지진이 또 발생했습니다. 많은 지진학, 지진학자들이 앞으로 일본에는 규모 팔 점 공의 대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어, 암시했는데, 과거에는 이런 암시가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뒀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백 배나 가능성이 높은 일 퍼센트, 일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는 백 배나 더 높이, 어, 그럴 가능성이 있다. 팔 점 공 이상의 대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일본 사람들이 지금 한편으로 보면은 지진 때문에 조금, 어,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진은 팔 점 공이 만약에 지진이 오면은 거의 일본이 엄청난 타격을 입고 많은 사람이 죽기 때문에 삼십 몇만 명이 죽는다고 나와 있죠, 대략. 지진은 때로는 온 자연 만물을 다 바꿀 수도 있고 사람을 엄청나게 많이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지진이라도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는 지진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마지막에 보니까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니라. 그래서 우리는 같은 오늘 지진 사건이 같은 우리는 팔 점 공 지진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일으키는 지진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이곳에 하나님의 지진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진짜입니까? 우리 지하에 있는데 지하는 지진이 일어나면 좀 취약할 텐데 나가기도 힘들 텐데 괜찮, 괜찮습니까? 예. 그 오늘 보니까 아까 제가 제목을 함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라고 말했는데 왜 혼자가 아니라 함께 기도하게 하셨을까요? 성경에는 물론 그렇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시간도 있고 또 함께 기도하는 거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기도는 혼자 기도가 있고 합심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하면 이렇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기도하라 이러면 개인적인 것 또는 조용히 혼자 하는 것 대부분 이렇게 합니다만은 어, 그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은 합심 기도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홍해 앞에서 정말 백성 전체가 앞, 뒤에는 앞에는 홍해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사가 왔을 때 그들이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의 길이, 홍해 길이 열리는 역사가 나타났고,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이 초대교회 다락, 마가 다락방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충만하게, 거기 보면 한 마음으로 같이 일심으로 기도했을 때에 성령이 임하는 장면이, 임하는 기적이 나타났죠. 또 초대교회는 위기 앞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함께 모여 기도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은 혼자 기도하는 믿음도 귀하게 여기시지만은 함께 부르짖는 기도 앞에서는 하늘을 흔드세요. 그래서 여러분 금요기도에는 여러분 개인 기도 시간입니까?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까? 앞에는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뒤에는 개인 기도하는 시간, 뭐 두 가지 다 해야 됩니다. 실제로 금요기도에는 여러분 새벽 기도는 다 뭐죠? 대부분 혼자 기도하는 시간이 대부분이죠. 그러나 여러분 개별적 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금요 기도에는 혼자 기도하는 시간보다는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혼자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지만 함께 부르짖는 기도 앞에서는 하늘을 흔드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이건 하늘이 흔드는 장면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함께 기도하는 곳에 더 큰 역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사 장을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히잖아요. 그 잡혔다가 풀려났다가 또 잡혔어요. 그러니까 또 풀려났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앞으로 절대로 복음 전하지 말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어디 가든지 말하지 마라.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 마라. 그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풀려났습니다. 그들이 풀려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도들이 놓임에, 이제 감옥에서 풀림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뭐냐면은 앞으로 절대로 뭐 하지 마라? 예수, 예수라는 이름을 알리지 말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어, 우리한테. 여러분, 그들이 동료들한테 가갖고 이제부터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회의합시다. 아니면은 이걸 어떻게 이겨낼지 전략 회의합시다. 아니면은 우리가 정말 온전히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이게 뭐냐고 불평 모임도 아니었습니다. 교회는 함께 기도하는 자리로 교회에서 함께 모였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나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두 분이나 이 사도행전 사 장까지 오기가 이제 두 분이나 이분들이 복음을 전하다 잡히고 또 풀려났다가 전하지 마. 그래서 이제 알았다 그러는, 알았다 그러는 말은 안 했습니다. 전하지 마라 그러고 풀려줬습니다. 근데 또 전하니까 또 잡아갔어요. 그러니까 또, 또 잡았다가 또 이제 또 전하지 마. 그러고 풀어줬어요. 그럼 이들이 이제 나와서, 그러니까 베드로 요한이 나와서 그 예루살렘 성도들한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우리가 앞으로 자꾸 전하지 말라고 그러고 잡, 자꾸 잡아, 자꾸 잡아가는데 어떤 작전을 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까? 이런 걸 안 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그곳에 함께 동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어떤 전략회의보다도 어떤 불평 불만보다도 기도하는 것이 가장 옳은 정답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성경은 사 장 이십사 절에 뭡니까? 저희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다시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한 마음으로 다시 이제 불평, 전략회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마음과 소리를 높여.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 합심해서 하는 기도는 뭐죠? 금요기도는 뭐죠? 한 마음으로 소리를 높여. 합심 기도는 여러분이 그냥 형식이 아닙니다. 순서가 아닙니다. 아, 이번에는 합심 기도하는 순, 순서가 아닙니다. 고도의 기도의 기술도 아닙니다. 합심 기도는. 합심 기도가 뭐 특별한 기술입니까? 아닙니다. 합심 기도는, 금요 기도의 합심 기도는 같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같은 방향으로 같은 마음으로 부르짖는 것이에요. 자, 오늘 이 밤에 우리는 같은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같은 방향으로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 합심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합심 기도할 때 다른 거 기도하면은 안 돼요. 기도 제목을 주면 그것만 기도하셔야 돼요. 다른 거 기도하면 그, 그 시간에 다른 기도하면은 기도가, 합심 기도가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절대로 합심 기도는 뭐라고요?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함, 같은 방향으로 같은 마음으로 부르짖는 것이 합심 기도예요. 뭐 다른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합심 기도는 뭐 하는 것이다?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하나님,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같은 방향으로 같은 마음으로 그냥 부르짖는 기도가 합심 기도예요. 오늘 이 밤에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구한 것은 자신들의 안전이 아니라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이십사 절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요. 그 뒤에 보면은 나옵니다만은 어, 여기서 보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들이 구한 것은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우리가 핍박받지 않게 해주세요. 문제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환경이 더 편하지, 편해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합심해서 기도하긴 했는데 오히려 뭐라고 합니까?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좀 우리하고 조금 하나 다른 게 있잖아요. 이 본문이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들이 잡혔다가 복음 전하다가 잡혔다가 또 풀려났다가 또 잡혔다가 또 풀려난 장면이에요. 지금 이런 장면은 우리 같으면 이런 장면이 계속 연출되면, 그리고 또 지금 복음을 또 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못 전하게 하니까 어떤 어떤 전략 회의를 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했는데 그런 그런 것들을 전혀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지금 그, 그들은 여전히 기도하고 있었고, 그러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과 함께 뭐 한다? 합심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한 마음으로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은 마음으로 지금 함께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정말 조심있게, 아니 아주 자세히 봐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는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그 전략 회의를 하잖아요. 당회를 하고 무슨 회의를 하고 무슨 회의하고 어떻게. 그런데 이들은 지금 뭐 하고 있다? 이 절박한 상황에서 지금 뭐 하고 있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합심해서 기도할 때 오히려 교회의 문제는 해결해 줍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는 누가 해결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자꾸 이것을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우리끼리 전략회의 하는 것이 더 나을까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는 것이 나을까요? 그래서 이들은 여러분 당연하죠. 그래서 이들은 뭐합니까? 지금 회의를 안 하고 뭐합니까? 합심해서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이 한국 교회가 오늘 우리 평원교회가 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한 일들을 우리는 배워야 돼요. 문제 해결의 가장 빠른 방법은 뭐 하는 것입니까? 혼자 기도하든지 그것이 안 됐을 때는 뭐죠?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금요기도회 때는 여기 기도 제목이 하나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오늘 이것 좀 저를 제 이런 문제인데 이것 좀 기도해 주세요. 우리 셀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것 좀 기도해 주세요. 우리 뭐, 뭐 권사에 뭐 아니면 우리 뭐 저기 뭐, 뭐, 안, 뭐 집사나 뭐 당회나 뭐 그런 건 제목들이 올라와 가지고 이 밤에 우리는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합심해서 금요기도에 나온 사람들끼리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런 제목도 올라와도 되잖아요. 아무도 안 올리지만 다음 주부터는 올리십시오. 정말 필요한 기도 제목 있으면 올리십시오. 왜 그러면 그들은 왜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도와주옵소서라고 했을까요? 라고 한다면은 그들은 지금 뭘 보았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그 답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답은 우리의 어떤, 어떤 회의보다도 어떤 노력보다도 십자가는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는 것을 이들은 답을 알고 있거든요. 답을 경험하고 체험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거 요구할 것이 없어요. 그냥 혼자 기도하고 안 되니까 합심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사도행전 십이 장에도 뭐가 나옵니까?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뭐 했죠? 어떻게든 베드로 꺼내려고 온갖 그냥 그 앞에 찾아가고 그 앞에서 데모하고 뭐 어떤 술수를 쓰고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들은 오직 뭐 했죠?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었잖아요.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지진, 기도할 때 또 지진의 역사가 또 사도행전 이 장 십이 장에서 또 나왔잖아요. 그리고 베드로가 그 풀려나잖아요. 풀려나가서 그 예루살렘 교회 가니까 로데라는 여자가 문을 열어주다가 놀래가지고 이게 베드로가 이거 기도하면서도 놀래기는 뭐 합니다만 어쨌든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때부터 바로 도망 그 자리에 같이 있지 않고 이제는 멀리 떠나버리잖아요. 잡히 있으면 잡히니까. 어쨌든 거기 십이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가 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에 베드로가 감옥에서 여러분 지진이 또 납니다. 지진이 또 납니다. 문제 해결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기도해도 해결이 되는 것이지만은 개인적으로 안 될 때는 뭐 해야 된다? 합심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게 금요기도예요. 어떤 사람은 금요기도했는데 개인 기도하러 왔는데 개인 기도하면 새벽기도 나오세요. 금요기도에는 대부분 뭐다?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고난을 피하지 않으셨고 십자가를 피해서 구원을 이루지 않으셨어요. 모든 구원은 뭘로, 뭘 통해서 이루셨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셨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여러분 기억, 십자가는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예요. 십자가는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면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자리가 십자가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뭐 한다? 다른 어떤 것도 안 하고 바로 뭐 합니까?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한 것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환경을 바꿔달라가 아니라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한 것이에요. 지금 이들이 나가서 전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또 붙잡혀가요. 공회에 붙잡혀가요. 그런데도 뭡니까? 이들은 지금 우리를 뭐 하라? 뭐 하라? 하나님, 우리가 전도할 때 제발 저들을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우리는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저들을 막아주세요가 아니라 나를 사용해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용해 주세요. 그들이 그래서 합심 기도해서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정말 성경에 오늘 결과가 어떻게 나왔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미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 충만은 이 우리 기독교 역사에 딱 한 번 일어날 수 있는 성령 충만이에요. 예, 그거는 보혜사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또 본문에 보니까 뭐죠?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그, 이 성령이 충만은 그거하고는 달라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의 성령 충만하고는 달라요. 이미 우리 안에 뭐죠? 성령께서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이 성령이 충만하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담대함을 잃을 때도 있는데 이들은 다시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합심 기도의 결과예요. 기도하니까 분위기만 좋아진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니까 마음만 위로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반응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실제로 반응하시잖아요. 장소가 흔들리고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말씀을 다시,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요? 우리 자꾸 이, 사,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이 지금 사도행전 사 장이 어떤 상황이라고요? 사도들이 지금 나가서 말씀을 전하면 어떻게 되는 상황? 감옥에 가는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다시 성령으로 충만해 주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니까, 하늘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이들이 이것을 경험하고 다시 성령이 충만해서 뭐 했더라, 집으로 갔더라, 아니면 잘 살았더라, 성공했더라가 아니라 뭐다? 마음이 편안해졌더라가 아니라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또 선포하는 것이에요. 또 선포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합심 기도는 하늘을 감동시키는 기도가 합심 기도입니다. 오늘 이 밤에 이제 여러분의 상황을 한번 돌아볼까요? 오늘 여러분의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정의 문제 또는 자녀의 문제, 교회의 문제, 전도의 어떤 막힘, 우리의 연약함, 육신적인 연약함, 또 우리의 의지가 약한 것, 믿음이 약한 것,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여러분 혼자 끙끙 앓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제 입술을 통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혼자 기도하지 말고 뭐하라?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라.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떤 전도가 막히고 교회의 문제, 여러분이 어떤 연약한 그런 모든 문제가 있어서 이거 놓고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개인 기도하지 말고 뭐하라? 합심해서 기도하라고 한다라면은 우리는 그거 다 내려놓고 뭐 하는 것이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뭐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는 것이에요. 역사하시겠다는 것이에요. 제가 오늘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요구했던 건, 하나님, 우리 금요기도회가 좀 점점 약해지고 있는데 역사를 보여주옵소서. 응답의, 응답이 나타나는 체험을 주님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사람들이, 여러분 지금 금요기도에 나와서 여러분이 체험하고 응답이 이루어지고 능력이 나타나면은 어떻습니까? 나오지 마, 금요기도에 이름 몇 명 외에는 나오지 마세요. 그러면 저 아마 난리 날 겁니다. 난리 날 거예요. 나도, 나도 금요기도에 가고 싶어요. 저는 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도 해도 여러분 안 되니까.
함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그 소리를 듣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소리를 듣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을 구하든지 무엇이든지 구하면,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주님이 응답한 게 아니고 누가? 우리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입니까? 오늘 이 밤에도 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오늘 이 밤에 우리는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하늘, 하늘의 응답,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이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